귤 몇 개야? Help?
오케이.
아빠가 도와준다. 아빠가 뒤에서 나타났어. 야, 너 던지면 어떡해.
오케이.
야, 최재하야.
Wait. 자. 너 자를 거야? 오케이. 자. 컷.
우와. 우와, 우리 지우 잘한다.
또 골라봐. 더 안쪽으로, 아빠랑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고를까?
응?
아니야, 바닥에 떨어진 건 주지 마요.
지우야, 받아, 지지, 지지. 그거 썩은 거야, 지우야.
바닥에 떨어진 건.
그건 썩은 있는 거니까 다른 거.
알았어. 자, 또 아빠랑 따라가자.
지우야, 또 출발해.
출발.
예, 재하 바구니 넣어. 마이 여기 넣어, 재하. 우와, 우리 재하 스닙 했나? 우리 지우 스닙해서, 야, 스닙한 걸 주워야. 스닙. 아이, 잘한다.
자, 이제 다 넣어주세요.
자, 재하. 여기 많다. 이거 해볼까? 엄청 큰 거 할 거야?
<laughs> 귀여운.
진짜 귀여워.
자, 일로 와. 이제, 자, 일로 와.
집중한 거 봐. 스닙. 이거 너무 큰데, 지우야? 작은 애 따자. 이리 와봐. 예, 스닙 해봐.
자, 여기, 여기, 엄마 도와줘야 돼.
스닙.
안 잘리나?
우와, 쟤한테 쏙.
자,
재하 쏙.
자,
우와, 귀여워라. 자, 또 어떤 거 할까, 지우? 이거?
엄마 자.
이거? 아, 이거. 얘가 예뻐? 어.
이거.
이거 너무 큰데, 재하야?
스닙. 우와, 잘한다.
이거 잡고 싶어?
스닙. 자, 재하한테 쏙.
이거 너무 위험해.
너무 위험해서 엄마 다시 줄 거야?
네.
알았어. <laughs> 재하 귀여워. 어떡해.
여보도 사진 찍어줘야지.
이거.
이거 스닙 할까? 알았어. 귀여워. 어떡해.